훈련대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그리고 실행.
아, 제가 바빠지겠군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피티 받고 싶으면 찾아오시지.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상대 둔피랑 트레 있어서 옆구리 조심해야 돼요. 뒤트레, 뒤트레. 이 층 입구 트레요. 한중 이 층 먹어줄래요? 디바 부조화 일단. 둔피 부조화. 아이고. 라인님 조심, 혼자.
라자 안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자리를 최대한 빨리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디바 나온다. 이거 터트려봐요. 아, 부활했다.
터뜨렸어. 터뜨렸어.
나이스, 나이스. 자리 먹어봐요, 계속.
트레도 필.
여기 이 층 먹는 게 좋긴 해요.
거점 뒤에 성 하나. 메르시 반필. 아, 나 힐이 안 들어오는데? 이거 거점, 바- 거점 밟아야 되지 않을까요?
누구 도는데? 뒤에 송하나, 뒤에 송하나!
어...
이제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이 정도면? 둔피도 스킬 빠지고, 필! 나이스. 맥님 힐 줄게요. 메르시 좋아. 나이스. 맞네. 우리 초월 쓸게요, 이러면. 부조화 없어요. 일단 오리사 봐봐요. 오리사 스킬 없다. 오리사 끝까지 봐봐요. 오리사 끝까지 봐야 돼, 이거. 나이스. 다운. 트레? 역행 있나? 둔피 스킬 빠지고, 거점부터, 거점부터.
이거 좋지 않네.
나이스. 둔피는 다운. 거점에 디바 트레 있어요. 방 안에 야타. 창고 방 안에 야타.
피엘, 디바원.
상대 야타 초월 돌, 수, 돌 수도 있어요.
보시지.
돌 거예요, 이거. 창고 방 안에 야타. 나이스.
케어미, 케어미.
저희 힐러 몰렸어요. 디바 필. 디바 터지고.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필. 나이스. 저희 송원, 어, 어. 나이스. 거점 밟아주고. 윈스턴 부조화. 다운. 상대 초월 안 썼죠? 안 쓴 거 같은데.
그걸 안 쓴 것 같은데.
오케이. 들고 있을 거예요. 윈스턴 궁 쓰는 것도 못 봤고, 오리사에서 바꿨으니까 별로 없고.
여기로 집결하세요. 공격력 증폭.
발키리도 못 봤네.
궁극기가 준비.
상대 힐러궁 일단
아, 둠피, 둠피 저 어떻게 해야 되냐.
둘 다 있을 것 같고,
디바 피엘.
상대가 먼저 걸 것 같거든요. 메르시 필. 아유, 까비.
저 뒤쪽에 석양 생길게, 이거. 오른쪽 둠피 오는 거, 배리어미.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피해.
원숭이 혼자. 나이스. 디바 부조화. 그 다음 트레 역행 빠지고요. 메르시 부조화.
왼쪽 이 층에 송하나.
나이스.
원.
송 하나 잡고 궁 아껴도 되겠네요. 이 층에
야타 피해, 야타 피해, 야타 피해, 야타원, 야타원. 와이노데스.
트레 어디 살아있었는데? 조심.
둠피원, 둠피원. 까비. 살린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둠피 위치 안 보여요. 또 받아 먹어요. 이번 턴에 자탄도 있으니까. 둠피 오른쪽 이 층에 궁 있지 않나?
네, 궁 있어요 이번에. 상대 초월도 안 써서 이번에 서로 궁 많아요.
나 케어미, 케어미.
초월 돌릴게요.
원숭이 원, 원숭이 원.
원숭이 끝까지 보죠.
아, 물려!
둔피, 둔피, 궁. Regroup 해야 될 것 같아요.
상대 발키리 둠피궁 맞았나? 발키리 둠피궁? 발키리 둠피궁.
초월도 빠졌어요, 초월.
초월하게. 디바, 디바 이 층 간다.
디바 부조화. 저희 윈스 커버 안 돼요.
메르시카, 메르시카.
디바 왔어요. 나이스.
디바 one, 디바 one.
어, 진짜 둠피스트 왜 이래, 나한테. 어, 한줄 실화야? 방금? 오른쪽 방에 둠피 있었어. 라이사이, 라이사이 둠피. 나이스. 저 메르시랑 같이 기다렸다 갈게요. 지금 네 명, 우리 두 명 없어.
초월이 왜 또 있지?
많이 맞았나 보지. 여기 메르시하고 맥클리 없어.
화물 좀, 화물 좀.
좀 빠지면서 해도 될 텐데. 터질 듯.
윈스턴 필.
왼쪽에 야타 필, 트레드 필.
메르시 부좋아.
아, 진짜 다 필.
아, 저희 야타 다운이에요.
덤비 덤비 원 덤비 원 덤비 원 덤비 원 덤비 덤비
둔피 반피. 원 아님. 송하나 잡고 일단 화물 먼저. 화물부터.
덤비 트레 덤비.
오케이.
와 진짜.
안에 뭐 있는데? 윈선인가? 화물 윈선? 다운 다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둔피 궁 돌 거예요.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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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어, 재수님 위도 되나? 제가 둔피 견제할게요, 이거. 둔피 너무 거- 거슬려서.
참, 메르시, 오케이. 살았다. 내려온다. 초월 쓸게요.
와, 이거 뭐야. 나 녹았어, 한 번에. 바로 부활 되나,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상대 둔피 궁.
이 층, 이 층에 둔피, 아니, 이 층에 위도, 이 층에 위도, 위도 맞아요, 민서님이.
둔피 끝까지 좀. 둔피 필.
우리 딜러 없어? 거점 밀려서 해봐도 될 듯. 아, 둔피 피해. 둔피 커. 디바 보는 중.
자, 디바 부좋아. 디바 끝까지 이거 시프트 없다. 자폭도 썼고.
커.
이제 밀어낼게요. 메르시 부좋아. 위도 끝까지요.
아, 위도, 위도 이 층. 아, 사운드 아니야, 위도?
될 것 같아요. 아, 아, 앞에 있어요.
네, 한조, 한조, 한조.
디바, 디바, 앞으로. 디바 go. 어, 뭐야. 윈스턴 뒤에. 이거 윈스턴 빨리? 부좋아해요.
거점 밟아줘요.
저희, 석양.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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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거점 터치 포인트.
저희 윈스턴 다운. 오른쪽 트레. 화물. 디바 던졌어요, 디바. 좀만 뺄게요.
오우, 노. 재수님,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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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같이 물어줘, 점프해서. 우리 궁 있으니까. 초월이랑 민선 궁 있으니까. 앞라인 뛰고 뒷라인 셋이서 버티자.
상대도 초월 나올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트레 돈다.
아직 윈스 궁은 없을 것 같고.
얘네 송하나 아니야, 지금? 한조원?
디바 탔어요, 상대. 원숭이 부좋아. 왼쪽 트레.
왼쪽에 트레 돌았어요, 아타님 거기에.
왼쪽 트레 역행 빠진 거.
원숭이 원, 됐.
저희 초월 써줄게요. 화물 붙어줘요.
디바 돼.
디바 터지고. 상대도 초월. 트레 오른쪽에. 윈스턴 혼자예요.
완전 완전 완전.
디바 부좋아 일단. 화물. 화물 못 붙어요, 저.
거점 밟아줘, 거점.
윈스 다운이고 디바 부좋아. 메르시. 메르시 부좋아. 오케이. 디바 피 없고 앞에 야타. 디바부터 정리하고 야타 정리. 그 다음 트레. 저희 부활 중. 나이스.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나이스.
일
어우, 둠피 빼니까 게임이 좀 편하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어, 이거 트레나 위도우도 괜찮을 것 같고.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한조? 트레 한조 팔아? 에? 레인 자리야? 어.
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원디, 원디.
어, 둠피스트 on me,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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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오우, yes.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파이팅!
오, 사, 삼,
라자. 제게 합류하세요.
일.
뭐, 아무도 대답 안 해, 무한하게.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야, 야타 있는 것 같은데.
어느 쪽이 좋으세요?
어, 왜, 왜?
에, 어, 어, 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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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비.
둠투, 둠투, 둠투. 얘 왼쪽 간다, 씨씨.
덤비, 티레, 덤비, 티레.
야, 이, 헤엄! 뭐야, 실화야? 그냥 죽어버리네. 이거 받아먹어야 되는데. 까비, 까비.
자만은 조잡한 방패라.
아니, 먼저 물어주든가, 받아먹던가 해야 돼.
거점을 잃었습니다.
아, 아무도 안 하고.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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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이거는 펑. 몽키 반피. 상대, 상대 베이비, 상대 베이비. 아, 포인트 야타원. 어, 몽키원, 몽키원, 몽키원. 몽키 돼. 가자, 가자. 증명사진. 증명사진.
뒤에 둔피 있어요. 우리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돼. 상대 어떻게 던져주는데?
고통은 훌륭한 스승.
둔피원 뒤에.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거기 둔피 간다, 둔피. Nice. Oh, no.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몽키원.
저희 쪽에 트레.
야!
저희 뒤에 트레 있어요.
라라라.
저희 메르시 물려요. 트레.
라라라라라라라라. 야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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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원!
원숭이 부좋아. 야타? 야타 부좋아. 트레임 좋아 달았어. 저희 초월도 있어요.
어, 너무 죽는데.
아, 덤비 스완, 덤비 스피, 덤비, 덤비, 덤비 페, 덤비 페, 덤비 피려.
좋아네.
덤벼 빼, 덤벼 빼, 덤벼 빼야 돼. 나이스, 나이스.
덤비 컷.
증명사진 가자, 바로바로.
저희 야타 뒤로 뺄게요.
메르시 컷.
어어.
일 인분, 일 인분, 메르시 컷 했어, 메르시 컷 했어.
오케이.
레전미, 레전미.
화물 트레.
Thank you very much. 어, 엔, enemy 윈스턴 ulti, 디바 ulti, 루피스 ulti.
이거 조심해야 돼요. 송하나 부좋아. 송하나.
어, enemy no ulti, enemy no ulti.
둔피 오겠다.
어, no? Why, why, why?
좀만 천천히 해봐요.
오케이, 오케이. 저 이 층 자리 잡을 테니까 야타님 노션.
힘이 휘몰아치고 조화의 길을
어, 이 층 자리 못 잡겠는데, 방에.
여기 방 안에 둔피.
으짜짜짜! 오케이! 어, second floor come on! 어, 뭐 원숭이 또 쳤어. Monkey on me!
자만은 조잡한
상대 초월 빠지고.
Monkey one, monkey one, 포인트, monkey one, 포인트, monkey one!
아직 자폭 없어요 상대. 원숭이 궁 있을 거고.
궁 돌려, 궁 돌려, 궁 돌려!
디바 부좋아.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이거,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어그 개말 끌었어.
디바 부좋아.
나이스, 나이스.
이 층 가자. 오른쪽 이 층. 야탄님.
이거 물면 될 것 같은데?
디바원. 어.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아, 늦었다.
못 올라간다. 나 care me? Thank you, thank you. 나 이 층 좀 올라가고 싶은데. 메르시원. 어, 못 올라가게 방해해. 어디로 올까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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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뚠피, 뚠피, one, 뚠피, one. Nice, 레이팅.
I'm baby diva.
오케이, I'm, I'm ulti one.
Fuck 든비, fuck 든비.
마크 뚠피, 오케이. 어.
이거 자리 먹는 것도 좋은데 정리할 땐 정리 확실하게 하죠.
오케이, enemy 겐지, enemy 겐지 트레이서.
윈디가 같이 뛰어야 되는데.
Left turn, left turn, left turn.
왼쪽으로 돈다. 왼쪽에 윈스턴 들어갔어요. 애들 거의 다 정면에서 왼쪽 가요.
No ulti, 몽키 no ulti, 몽키 no ulti.
뛰고 있지.
Monkey one, monkey one.
겐지 부조화 일단.
디바 one, 디바 one.
원숭이 부조화.
Monkey one, monkey one, monkey death.
야타 야타.
아, nice 물다.
엘리베이터 내려갔어.
발키리 one, 발키리 one.
야타 다운. 저희 초월.
겐지 one, 겐지 대.
나이스 겐지 다운.
어, 나 왜 떨어졌지?
트, 어. 화물 트레 좀. 왼쪽 트레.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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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야타 부조화 야타.
당신이 필요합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Left, left. 우리 셋이서 뭉쳐있자, 계속. 물려도 서로 살 수 있게.
디바 디바.
Monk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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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 monkey one, monkey one.
이거 이 층 못 올라간다 이제.
어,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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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turn.
정면에 야타 혼자. 정면에 야타 혼자요. 트레랑 윈스랑 같이 해요.
Right turn.
나이스. 메르시 그대로 그대로 메르시.
어, 이거 매트릭스 care me.
그 다음 윈스 점프 빠졌다. 궁 쓰고. 뭐부터 잡을래요? 윈스부터 잡아, 디바부터 잡아.
나나나나 부활하는 중.
디바 터졌다. 윈스 부조화 고정. 저희 야타 계속 물려요.
Enemy ulti, what ulti? 어, 겐지 사운드, 겐지 사운드, second floor.
윈스 궁 빠졌고 겐지 아직 궁 한 칠십 정도? 많이 차도 칠십?
어, 겐지 on me, 겐지 on me, 겐지 one! Thank you very much, my team. Left turn, left turn.
윈스 shield 빠졌다.
Left turn, left turn, left turn.
윈스턴 호빵 빠졌어요. 디바 부조화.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 층 오는 거 물면 될 것 같은데, 나 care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할게요 그럼.
오케이, 오케이. Nice 자폭.
어, 자폭 던졌어. 윈스 부조화 윈스!
Monkey, monkey, monkey.
아, 우리 송하나 죽었다.
먹혔다, 고. 야, 원숭이.
윈스 부조화 고정. 윈스. 안돼.
야, 겐지 필인데?
저희 야타 다운.
아, no!
우리 뒤쪽에 사람 많아요. 화물에 야타 있고. 이거 regroup 하고 가야 돼요.
야, 차에 솔, 솔저 할게.
잠깐 틀어줬을 뿐.
얼마한 것 같은데, 힐러 노일, 노일러, 노일러, 노일.
오, 잘 잡았다.
우리 가면, 우리 가면 초월대. 마이, 마이팀, 물티, 젠야타. 포인트, 포인트, 원키, 원키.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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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포인트, 컴온. 겐지원, 겐지원. 겐지원, 겐지원. 트레원, 트레원, 노울티, 노울티, 노울티. 나이스, 나이스.
치료를 시작할게요.
나이스, 지지.
이지.
지지.
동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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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치.